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크 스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세 가지 일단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는 이제 조금 얇은 실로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잘 구부러지고 좀 덜 탄탄한 것 같아서 약간 두께감이 있는 요 실로 했고요. 요거는 세 가지 색상, 두 가지 색상, 요거는 두 가지 색상 이렇게 해봤는데 아무래도 세 가지 색상으로 하는 게 제일 약간 탄탄하고 튼튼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 가지 색상 마스크 스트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준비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실 색상은 뭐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고요. 저는 이제 세 가지 색깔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일 기본적인 실인데 아이돌 실, 러브 실, 마카롱 실 다 똑같은 거고요. 이제 제일 뭐 인형뜨기나 키링 뭐 이런 거 간단한 거 뜰 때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또 저희 짜투리 실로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돗바늘, 그리고 코바늘 사 호, 그다음에 쪽가위. 요거는 이제 스트랩에, 스트랩에 이렇게 연결해줄 요 핸드폰 줄인데요. 이게 예전에는 다이소에서 팔았었는데 요즘에는 좀 오프라인에서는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좀 대형 문구점에서 구하긴 했는데 인터넷에는 팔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 부분만 이렇게 빼서 사용해 줄 거고요. 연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거 리본 준비해 주세요. 저는 이제 세 가지 색으로 뜰 거라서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중간에 색깔이 많이 보이게 하고 싶은 색깔을 두 번째로 사용하시면 돼요. 제일 첫 번째는 사슬뜨기, 두 번째는 짧은뜨기, 세 번째는 빼뜨기로 했기 때문에 두, 두 번째 짧은뜨기 하는 색상이 제일 비중이 큽니다. 그러면 이제 마스크 스트랩 뜨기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사슬뜨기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일단은 요거 이제 고리, 고리를 이렇게 넣을 구멍을 먼저 만들어 주실 거예요. 굳이 안 만들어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만든 게 더 깔끔해 보여서 만들겠습니다. 사슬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이렇게 첫 번째 사슬에 이렇게 빼뜨기. 이게 빼뜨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빼뜨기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저 바늘을, 아, 저 고리를 이제 나중에 연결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사슬을 백오십 개 만들어 주세요. 이제 제일 기본적인 사슬뜨기고요. 요거를 제가 백오십 개도 해보고 백칠십 개도 해봤는데 백오십 개가 제일 성인 여성분들한테는 제일 맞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한 남성인 남자분들은 한 백칠십 개, 그 다음에 어린아이들은 조금 더 짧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리고 이 코바늘을 몇 호에 하냐에 따라서도 조금 더 길게 해야 될 수도 있고 더 짧게 해야 될 수도 있겠죠. 뭐 그거는 자기가 사이즈 맞게 잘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는 백오십 개 사슬뜨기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쭉 사슬뜨기, 사실 뭐 숫자 까먹어도 상관없어요. 요거는 뭐 그냥 길이 조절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쭉, 네, 저는 백오십 개까지 뜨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백오십 개까지 다 떴고요. 그래서 하나만 더 해줍니다. 백오십일 개, 그 다음에 백오십 개짜리 이제 여기에다가 넣고 이제 색을 바꿔주실 거예요. 이렇게 빼시고 이렇게 두 개가 걸려있죠? 여기에서 바꿀 색 실을 저는 핑크색으로 중간에 할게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좀 뒤에 줄 이렇게 당겨주고 엄청 간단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다음 코부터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고 빼고 두 개 같이 빼고 걸고 빼고 두 개 같이 빼고 이제 걸고 빼고 두 개 같이 빼고 이거를 끝까지 쭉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게 조금 첫 단이랑 이럴 때는 항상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계속 휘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자리를 잡아주시면서 끝까지 쭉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쓰면 이제 요거는 초록색 실은 잘라주고 잘라주고 이제 계속 분홍색 실로만 짧은뜨기를 끝까지 쭉 해주세요.
이렇게 계속 휘죠. 이렇게 잡아가면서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저는 짧은뜨기를 끝까지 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쭉 떠서 짧은뜨기 쭉 해서 이제 아까 고리 만든 부분, 부분까지 왔죠? 마지막 코가 남았습니다. 마지막 코랑 여기 아까 고리 만들어준 초코 이렇게 같이 빼서 이렇게 두 개, 이제 색깔을 또 바꿀 거예요. 이제 노란색으로. 아까랑 방법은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이렇게 노란색을 딱 당겨와 주세요. 이렇게 쭉 당겨왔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돌려주세요. 아, 이 상태에서 사시코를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돌리고 이제 분홍색 실도 적당하게 끊어줍니다. 다음에 이제 노란색 실로 마지막으로 빼뜨기를 할 거예요. 빼뜨기는 여기 이렇게 끝까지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끝까지 또 끝부분에서는 마지막, 아, 이거 반대편에 고리도 만들어줄 거라서 끝부분까지 뜨고 다시 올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빼뜨기를 이제까지 까지 핑크색 있는 데까지 하셨으면 여기 초록색에도 빼뜨기를 해줘. 이제 고리를 만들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아까랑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여기 여기 말고 여기 빼뜨기. 근데 이거는 사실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냥 자기가 봤을 때 예쁠 것 같은 자리. 사실 이거는 고리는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는 거기 때문에 이, 이런, 이 빼뜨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빼뜨기가 이 빼뜨기를 한 번에 잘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저는 초보라서. <laughs> 빼뜨기. 그래서 잡아주고 하면 조금, 조금 낫죠? 하고 여기에서 그냥 사슬 한번 해주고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이렇게 쭉 빼주면 일단, 일단 이거는 완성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쭉 앞면, 네. 이건 사실 양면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살짝 노란색이 살짝만 보여도 예쁘고 이렇게 삼 색깔이 다 비슷비슷한 비중으로 보여도 예쁘고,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만 해주고 저 고리만 달아주면 끝이에요. 근데 마무리는 그냥 각자의 방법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구멍도 조금 다르게 됐죠. 이거는 그냥 저렇게 됐네요. 크게 상관없으니까 저는 약간 대충대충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마무리할 때 이거를 한번 묶어주면 서로 조금 더 안, 안 풀릴 것 같으니까 쭉 묶고 한 번 더 쭉 하고 돗바늘, 돗바늘로 이렇게 초록색이 제일 가까이니까 초록색 먼저 돗바늘에 끼워서 그냥 마무리는 이 실을 안 보이게 이렇게 숨겨주시면 돼요. 쭉 어, 뭐 이렇게 쭉쭉 뭐 좀 이런 식으로 각각 색깔에 넣어서 이렇게 쭉 해주시면 되고요. 뭐 대충 뭐 다 됐다 싶으면 이렇게 가위로 쭉, 쭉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돗바늘로 이쪽 이쪽 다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까지 다 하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 단까지 하는 거랑 삼 단에 이거 빼뜨기 하는 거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빼뜨기를 이제 해줘야지 약간 훨씬 더 탄탄하고 뭔가 이렇게 잘 줄이 잘 안 꼬이는 것 같아요. 사실 사슬뜨기 한 단만 해도 마스크 스트랩으로 사용할 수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조금 세 가지 색깔 들어가고 디자인도 이렇게 조금 하면은 훨씬 더 이쁘겠죠? 네, 이제 요 핸드폰 고리를 마지막으로 달아주면 되는데요. 이 핸드폰 고리는 이게 오링이 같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 요거랑 요거랑 따로 구입하실 필요 없이 이게 같이 달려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오링 반지라고 있는데 그게 있으면 훨씬 더 좋을 텐데 지금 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쭉 벌려서 이거를 빼주시고 이 아까 만들었던 고리 있죠? 고리에다가 넣어주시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잘 안 돼요. 음. 됐죠? 이렇게 해서 양쪽에다가 딱 달아주면 완전 완성. 이렇게 이 완성품을 제가 달은, 이렇게 마스크에 달은 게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달아서 목에 걸고 있다가 뭐 운전하시거나 뭐 할 때 잠깐 뺄 때 이렇게 편하니까 제가 사용해보니까 진짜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뭐 줄 늘리기, 줄이기 이런 게 없이 그냥 일자로 쭉 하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다들 간단하니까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안녕.